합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다시 한번 읽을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읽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을 본문으로 자유를 누리라는 제목입니다. 자유. 우리 주님께 깊이 회개해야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 서야 하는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도록 늘 회개하면서 나의 작은 자존심은 내버리죠. 어떤 분이 이야기하더라고요. 개도 먹지 않는 자존심 갖지 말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회개하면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유를 누리는 것은 몸과 마음에서 얽매임에서 자유롭게 자기 의지대로 놓임을 받은 상태를 말합니다. 어떤 환경과 여건 가운데서도 몸과 마음의 얽매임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반면에 종이란 몸과 마음이 내 마음과 뜻에 반하여 행동하지 못하는, 자유롭지 못한 상태를 또한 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로 종은 주인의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예로 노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주인의 뜻에 따라서 팔리기도 하고 살 수 있는 매매의 대상이 되는 상태를 노예라고 하였죠. 이처럼 비천한 노예 제도를 폐지한 사람은 미국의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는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입니다. 무엇보다도 약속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약속을 지키는 것을 장애 자신의 명예의 문제이며 자존심을 지켜주는 중요한 보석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한때 약혼한 자와 그 약혼한 사실을 파기하고 또 자신이 이끌어가는 경제 번영을 가져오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생명의 위협을 받는 우울증을 겪기도 했고, 약속과 결심을 실천하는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하면서 우울증을 딛고 정치인으로서 다시 부활할 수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미국 사회에서 노예 해방에 대한 선언은 비록 대통령이라고 하지만은 너무나 크고 놀라운 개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각하게 자기 주변에서의 강력한 반대에 봉착하였지만은 링컨은 자신과 또 창조주와 맺은 약속을 지킬 것이라고 했기에 절대로 취소할 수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링컨은 미국 대통령으로서 지금으로부터 백육십일 년 전이죠. 천팔백육십삼 년 일월 이일 노예 해방을 선언하게 됩니다. 이는 기득권의 양보가 빚어낸 결과였죠. 노예 해방을 선언하기까지 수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지만은 링컨은 결코 포기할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자신과 약속했고 창조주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지켜야 했기 때문에 그 일을 실행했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내용을 읽어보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세상이 사는 것이 전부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아마 최대한 제멋대로 살기를 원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류의 최초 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에덴 동산에서 죄의 종으로 얽매여 쫓겨났기 때문에 그 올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타락과 방종과 세속에 물든 삶이 전부인 것처럼 힘의 논리로 살아가려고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끝은 시기와 질투, 다툼과 갈등, 폭력과 향락을 비롯한 거짓과 속이는 술수가 난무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여종의 자녀 하갈을 통한 이스마엘과 또 자유 있는 여자 사라를 통한 이삭을 말하며 구체적으로는 육체를 따라 난 사람과 성령으로 따라 난 사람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은 땅에 있는 곳으로 하갈이 자녀들과 종노릇하는 곳이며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천상에 있고 자유자로 우리 어머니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늘의 도성과 도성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종과 자유인은 하늘과 땅만큼이나 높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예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여종의 자녀와 약속 있는 자녀는 더불어서 유업을 얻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종의 아들을 내쫓으라고 했죠. 우리 하나님은 출애굽의 과정에서 애굽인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확연하게 구별하여 주셨습니다. 당시에 같은 하늘 아래에 살고 있던 애굽인의 장자와 첫 태생을 죽이실 때 정확하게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와 육축의 첫 태생은 하나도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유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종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그것은 순전히 우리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오로지 그것은 선택하는 자의 몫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옳고 바른 선택을 통하여 자유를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선택한 길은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자유를 주시는 분이 우리 구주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열차의 티켓을 끊고 그 좌석을 확보한 사람이 서서 가든지 앉아서 가든지 선택은 자신의 몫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육체를 가진 죄의 종이 되느냐, 약속 있는 자유의 자녀가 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유의 약속 있는 자녀가 되었으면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사 절에서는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있는 그, 그것을 엿보고 우리를 다시 종으로 삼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혹 가운데서도 우리가 가진 복음의 진리가 떠나지 않고 머물러 있게 하기 위해서는 잠시도 잠깐도 한시라도 방심하지 말고 늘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가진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다시 종으로 삼고자 하기 때문에 그 종의 올무에 매이지 않기 위해서는 잠시 잠깐 한시라도 빈틈을 주지 말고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이유는 갈라디아서 사 장 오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들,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명분을 소유하게 되는 것인가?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셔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양자의 자격을 얻은 것이죠. 우리 영적인 면모에 대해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엄청난 신분의 변화와 인격의 상승으로 그 혜택을 보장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파격적인 변화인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재벌 가문의 양자가 되는 자는 그 신분의 변화와 삶이 완전히 바뀌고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요즘 드라마에서도 아주 어려운 삶을 사는데 어떻게 그의 아버지가 재벌의 회장이라고 하면은 그 신분이 금방 변화되는 그런 내용을 많이 소개하는 것도 바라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은 하나님의 양자로서 하나님이 우리 아빠, 아버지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은 종에서 자유인으로 신분이 바뀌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종에서 완전히 벗어나 하나님의 양자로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이라고 하는 상속을 받을 자가 된 것입니다. 영적 세계로 하늘의 법적인 효력을 가진 대단한 상속자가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을 받는다는 것은 또한 피할 수 없는 가벼운 영적 전쟁의 고난도 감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전의 내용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늘의 상속자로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상속자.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이을받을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상속을 누리기 위해서는 현재의 고난, 우리가 잠시 잠깐 겪는 고난은 그 영광의 나라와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잠깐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겪는 고난이라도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아멘.
바울은 본문에서 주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자유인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할례라는 얽매이는 그 율법에서 자유를 누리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남자아이가 태어난 지 팔 일이 되면 할례 예식을 행하도록 하고 있는 것이 율법입니다. 바울 자신도 물론 유대인의 율법의 준행자로 할례를 행하였고 우리 예수님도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심으로 율법의 마침이 되신 것입니다. 율법의 완성자가 되신 것이죠. 이처럼 율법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문제로 얽매이지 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이든 무할례이든 율법의 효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서 나타내는 믿음뿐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의 어떤 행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이죠.
아멘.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은 어떤 행위 때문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그 믿음 가운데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근본 자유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복된 소식을 우리에게 주신 분으로서 변하지 않으시는 진리의 근본이시죠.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질과 영혼과 삶에 뿌리 깊은 각종 죄악으로 얽매여 고통 중에 있는 억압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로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것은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의 능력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찬송가에 나오는 내용도 있죠. 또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에서 자유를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물질의 문제는 이 세상의 물질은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또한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우리 하나님이 조상들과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만히 있어야만이, 가만히 있고 기도만 하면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는 것인가? 누군가 이야기하고 보여주고 깨달아 아는 것을 실천에 옮기는 것이죠. 재물의 소중함은 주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나아갈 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많이 모아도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빠져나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백 원을 모으면 천 원을 모은 것처럼 잘 사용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하는 것이죠. 재물의 소중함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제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재물을 많이 간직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았어요. 그러면은 예수 믿는 사람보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왜 물질을 많이 가지고 저렇게 잘 살 수 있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았더니 그들은 물질의 소중함을 알더라는 것입니다. 아주 물질을 자신들이 얻은 물질을 아까워하면서 또 그 물질의 소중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관리하는 능력을 갖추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재물 얻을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에게 주신 재물 잘 간직하면서 관리해서 조상들과 약속하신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물질의 소중함을 알고 잘 사용하고 부유하고 넉넉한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반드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누리면서 베풀면서 간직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기 위해서는 인간관계도 아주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풀어야 하는 인간관계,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는 것이고 어떤 분이 중재는 해줄 수 있지만은 그 인간관계를 대신해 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고 말씀하는 것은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시는 그런 내용이라고도 어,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잘되는 비결은 예수님의 보혈로 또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말씀 가운데 관계를 풀고 옥죄는 억압과 고통에서 자유를 마음껏 누리는 해방의 기쁨이죠. 열매 맺는 형통한 복이 임할 수 있기를 약속을 성취하신 또 죄악을 이기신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 땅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어떤 것에도 매이지 않고 믿음의 복된 길을 걸어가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모든 속박과 억압에서 고통받는 그 얽매임에서 자유를 누리도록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 피 흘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존귀한 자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하나님의 영광의 의로운 도구로 쓰임바 되어지도록 저희들을 주장하시고 사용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